엄마, 아침에 일어나서요. 어린이집 갈 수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은 갈 수 없어.
아빠, 아빠, 내일 어린이집 가면 안 돼요?
아니, 내일도 못 가.
엄마, 엄마, 나 어린이집 빨리 가고 싶어요.
어린이집 가면 마스크도 계속 쓰고 있어야 하고 친구들이랑 떨어져서 놀이해야 되는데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어요. 엄마, 다녀왔습니다. 엄마, 어린이집에서 노니까 엄청 재밌었어요. 택배 상자로 멋진 배를 만들어서 해적놀이를 했어요. 이것 봐봐요. 우리가 만든 해적선이에요. 멋지죠? 망원경도 만들고 갈고리선도 만들어서 해적선전이 되었어요. 벌써 밤이 되었어요. 쉴 곳이 필요해요. 짜잔! 뚝딱뚝딱 캠핑장 완성! 따뜻하게 불도 지피고 음식들도 만들어서 함께 나누어 먹었어요. 많이 놀다 보니까 글쎄 모기가 친구 팔을 두 번이나 물었어요. 그래서 모기약을 바르러 병원으로 갔어요. 열 체크도 하고 엑스레이를 찍었어요. 의사 선생님한테 진찰을 받았는데 엄청 심각하대요. 쉿, 여기는 입원실이어서 조용히 해야 돼요. 친구야, 괜찮아? 아프지 마. 별가람 어린이집에 가면 친구도 많고 재미있는 놀이도 할 수 있어요. 너무 행복해요. 엄마, 아빠, 내일도 어린이집 갈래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건 어디다 붙여야 될까? 이거 밤송이? 송송이 어디다 붙여야 돼? 그렇지. 또 주세요. 자, 크게 읽어보자. 오. 두 손 짝, 거기 여기 짝. 맛있는 점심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같이 놀자. 그래. 건너편에 앉아야지. 토끼 공도 꼭 들어 친구야. 아니고.
지연아, 마스크 써야지.
다음에 선생님 힘들어요. 마스크 벗으면 안 돼요?
힘들지. 그래도 써야 해요.
네.
마스크와 친해지는 방법은 없을까? 아!
서연아, 마스크 색칠하고 있어?
네.
어떻게 색칠하고 있어요?
빨강이 2열에 있고 핑크가 맨 첫 번째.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로 웃음꽃 피는 한내들 어린이집.
선생님 안녕. 네, 선생님. 안녕. 바다빈 들어오자.
안 돼요, 안 돼. 지켜주세요. 생활 속 거리두기 5단계. 우리 함께 배워볼까? 1. 으슬으슬 아프고 열날 땐 집에서 충분히 쉬어요. 반가운 친구를 만나도 악수 대신 멀리서 안녕. 생활 속 거리두기. 우리 모두 거리두기. 3. 부디 손을 씻어요 30초. 깨끗이 씻어요. 콜록콜록 기침이
잠깐! 바닥바닥 붙어 앉아 밥을 먹으면 안 돼요. 사회적 거리두기.
골고루 꼭꼭꼭 씹어 씹어 골고루 먹어요.
자주자주 환기를 해요. 코로나 안녕.
마스크가 필요해. 마스크가 필요해.
어, 더워. 애들도 없는데 마스크나 내리고 갈까?
미세먼지 심할 땐
잠깐! 마스크는 안 돼요.
콜록콜록 위험해. 마스크가 필요해.
잠깐! 마스크 겉면을 만지면 안 돼요.
답답해.
잠깐! 마스크는 입만 가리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코로나 안녕.
저는 오늘도 즐거운 한내들 어린이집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했답니다. 내일도 또 신나는 어린이집에 갈래요.
엄마 어린이집 준비됐어.
소영아, 오늘 어린이집 가지 말고 엄마랑 놀자.
싫어, 친구들이랑 놀래.
소영아, 오빠도 코로나 때문에 학교 안 가잖아.
언니랑 놀자. 싫어, 친구들이랑 놀래. 어린이집 갈래.
아, 안 되겠다. 그럼 손 잘 씻고 마스크 잘 해야 돼.
네.
가자.
어린이 되었으면 쑥쑥 자라서 언젠가 최고의 나무 될 거야. 두 팔 벌려 햇님에게 인사를 해요. 또 비가 오면 나뭇잎이 춤추죠. 오늘 하루 일을 끝내고 다 옹기종기 낮잠을 자요. 엄마 아빠 친구 모두 다 나에겐 힘이 돼주세요. 누구보다 더 멋진 나, 키 작은 나무 소원이죠. 두 팔 벌려 햇님에게 인사를 해요. 또 비가 오면 나뭇잎이 춤추죠. 오늘 하루 일을 끝내고 다 옹기종기 낮잠을 자요. 엄마 아빠 친구 모두 다 나에겐 힘이 돼주세요. 누구보다 더 멋진 나, 키 작은 나무 소원이죠. 키 작은 나무 소원이죠. 우리 롯데캐슬 어린이집은 하하호호 웃음 터져 재미있는 놀이가 행복한 어린이집입니다.
놀이는 무엇일까요?
재미있는 거, 뛰어노는 거.
어린이집에서 언제 가장 행복한가요?
유관순 놀이할 때. 친구들 놀이할 때.
동생들은 어떤 놀이를 할까? 와, 정말 즐거워 보인다. 우리 친구들은 유관순이 되어 놀이를 하고 있어요. 아, 또 놀고 싶다.
드디어 결전의 그날이 왔다.
슈퍼스타 K3 최후의 우승자는
부영 아이랑.
오빤 강남스타일.
내 눈에 놀러 갔었죠. 엉덩이를 삐뚤 흔들면서 휘 콩덩이에 털 달린 우리 있죠.
좋아 좋아. 손이 꽁꽁 발이 꽁꽁 꽁꽁. 갈아서 싹싹 갈아서 반 섞어 우유 넣고 팥빙수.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도 힘든 일도 신나게 할 수 있는 꿈이 크고 고운 마음이 자라는 단 말 넌 할 수 있어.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 법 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속보입니다. 지금 꼬마정원 어린이집에 무지개꽃이 활짝 피었다고 합니다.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꼬마정원 어린이집 나와주세요. Oh my God.
나는 사랑써. 해봐. 행복과 사랑이 가득한 아이원 어린이집. 어서 와. 열차크는 기본이지.
동생들이 밖에 나가네. 안전하게 놀이하자. 어디가? 선생님 따라가야지. 이제 손 씻자. 깨끗이 씻었나? 드디어 점심시간. 맛은 어때? 맛있다. 우와, 재밌어. 와, 신난다. 우리 가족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네. 우리 건강하고 깨끗한 세상에서 더 신나게 놀자.